안녕하십니까, 에코프로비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기업의 역사로 주식을 분석하는 광역주식대 이도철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요 친구가 사실 이전에도 제가 계속, 그러니까 며칠 내내 계속 영상을 찍었죠. 자, 사실 요 밑에 우리가 저점까지 한번 지켜보고 있었는데 반등이 나왔습니다. 3% 정도 반등이 나왔는데 요거는 자, 왜 이렇게 나왔냐라고 한다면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것은 기술적 반등이다. 정말로 네, 뭐 엄청 모멘텀이나 재료가 이끌어준 것이 아니라 그냥 기술적 반등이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기술적 반등이 나왔는지, 그리고 다시 안 오를까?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 궁금하시죠? 자, 바로 이야기를 해 볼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은 의리 아니겠습니까? 그지요? 네, 바로 시작할게요. 자, 에코프로비엠, 뭐 2차 전지 기업인 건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근데 이 친구가 사실 요 조금 더 저점을 만들어 줄 거라 생각했는데 반등이 나왔다. 근데 왜 이 하필 이 지점에서 반등이 나왔을까? 요걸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나온 것은 저의 관점입니다. 지금 미국 대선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한 2주도 안 남았습니다. 근데 솔직히 지금 2차 전지라는 업종에 대해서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다 솔직히 도박 아닙니까? 그죠? 네, 솔직히 진짜로 도박이잖아요. 왜냐면은 우리가 지금 누가 될지 몰라요. 트럼프가 될지 해리스가 될지. 근데 누가 되든 2차 전지는 정확히 누가 되든이 아니죠. 만약에 트럼프가 되면은 2차 전지는 정말로 다시 한번 겨울을 맞이할지도 모릅니다. 아무리 이 유럽이 2050년까지 저기 친환경 규제로 인해서 전기차, 수소차 뭐 얘기한다고 하지만은 지금 트럼프라고 하는 전 세계, 솔직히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 미국이죠. 근데 그 미국의 대통령이 트럼프가 된다? 2차 전지고 나발이고 친환경이고 뭐고 그냥 다 정말 물 건너가는 거예요. 왜냐면 그쪽에 일절 관심이 없는 할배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이건 좀 걱정이 된다. 자, 그래서 솔직히 도박적인 관점이에요. 근데 자, 기술적으로 한번 끌어올렸다. 3% 올렸거든요. 근데 이게 그대로 치고 올라가기에는 위에 저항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정말 말씀드리자면은 올라가기가 쉽진 않다. 차라리 이제 저점을 한번 만들어서 오히려 바닥에서 밟고 올라가 주는 것이 더 추진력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지요? 그러니까 우리는 당장에 지금 올랐으니까 이제 더 한번 기대를 조금 성급하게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오늘 올랐으니까 조금은 더 침착한 마음으로 저점까지 한번 바라보자. 이렇게 갈 수도 있다. 이런 관점을 가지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죠. 만약에 2차 전지에 대한 재료라던가 갑자기 등장해서 폭등시킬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기에는 지금 현재 우리 국내 경제 증시나 이런 부분이 그런 부분까지 이끌어내진 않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올라가는 것보다 저점을 기대해라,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아니 그러면 저점이 도대체 얼만데 어디서 내가 그럼 추매를 하면 되는데, 이런 질문 정말 많이 주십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어떻게 좀 도와드릴까 이제 고민하다가 그냥 딱 잘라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께 그 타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아, 이게 얼마에 추매를 해야 되고 얼마까지 보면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무료로 돈 한 푼 안 받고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 나 이거 어떻게 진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저희 이따가 제가 전화번호 알려드릴 거예요. 저의 개인 번호 알려드릴 건데 그 번호로 연락 주시는 분들께는 무료로 돈 한 푼 안 받고 진짜 공짜입니다. 공짜로 알려드려요. 타점을 왜 알려주냐라고 하시는 분들, 여러분 지금 여기 1066주가 걸려있는데 여기서 과연 몇 주나 체결이 될 것 같습니까? 그거 알고 계십니까? 모르죠? 네, 그런 분들에게 진짜 허매수, 실매수, 그리고 호가창 볼 시간 없는 분들, 그런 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 이거 어떡하지 고민하시는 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네, 그러면 저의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신 분들에게 그렇게 알려드릴 겁니다. 아시겠지요? 아니 근데 왜 유튜브에서 얘기 안 하고 그렇게 하냐라고 하시는 분들, 아, 여러분 유튜브에서 만약에 제가 알려드렸는데 조회수가 너무너무 잘 나와가지고 한 1000만 명이 제가 말하는 대로 만약에 뭐 그렇게 됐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잘못하면 네, 저기 주가 조작 혐의를 받습니다. 정말로 콩밥 먹으러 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는 분들에게만 이렇게 알려드린다는 점 그렇게 좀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다 도와드리려고 알려드리는 이유 오로지 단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 절대 현물, 뭐 현금 이런 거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바라는 건 단 하나, 여러분 구독만 좀 눌러주세요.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열심히 할 테니까요. 진짜 구독 좀 눌러주시고 우리 아시겠죠? 네, 이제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큰맘 먹고 알려드리기로 마음먹은 것은 바로 개인 번호를 오픈하는 거였어요. 제 개인 번호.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010-4407-6279라고 이렇게 제 개인 번호를 이 유튜브에서 공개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이게 사실 여러분 큰 결정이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 올린다는 게 그렇게 여러분 정말 네, 이 누가 저한테 또 전화 올지 모르잖아요. 보이스피싱 하는 놈들이 저한테 전화 줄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하지만 그런 것들 다 걱정 없이 유튜브에서 알려드리는 것보다 우리 많은 우리 식구분들에게 어떻게 알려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역시 그래도 이렇게 바로바로 이 전화번호를 알려드려 가지고 도와드리는 게 좋겠다 해서 이렇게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간절하게 내가 수익을 한번 보고 싶다, 한번 대응을 진짜 잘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대응이라고 두 글자, 네, 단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자, 근데 만약에 내가 이런 지금 그런 종목도 다 좋아. 하지만 조금만 더 대응을 하고 그게 뭐 비중을 축소한다든지 늘린다든지 그런 이제 대응을 잘 하고 다른 종목, 다른 테마로 또 접근하는 것도 생각해 보고 싶은데 그걸 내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또는 숫자 1번이라고 여기 있는 010-4407-6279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문자 보내주시면 네, 30초도 안 걸립니다. 문자 보내는데 그 시간에 문자 보내주시면 확실하게 진짜 돈 한 푼도 안 받습니다. 무료로 도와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꼭 네, 진짜 정보 많이 얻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근데 왜 무료로 알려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다른 이유 없어요, 여러분. 오로지 여러분들이 구독만 잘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 구독자 많아지고 싶어요. 그래서 진짜 구독만 잘 눌러주시면 되니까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 구독 눌러주시고 네, 정말로 대응 또는 숫자 1번이라고 문자 한 번씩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지요? 만약에 요 구독을 캡처 해가지고 사진까지 같이 보내주셨다? 그럼 없는 정보 역시도 더 끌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정말 30초도 안 되는 시간으로 많은 거 얻어가세요, 여러분. 아시겠지요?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이 어떤 걸 원하시는지 저도 조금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말씀 드렸던 것처럼 우리 새로운 종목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드린다고 하니까 아니 그 종목이 뭔지를 알고 너가 그렇게 뭐 주식을 잘 하니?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한번 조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기 9월 3일이죠.
9월 3일에 테크윙 주가 전망이라고 해서 자, 긴급 심상치 않은 매수가 발생했다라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습니다. 이 뒤에도 당연히 테크윙 영상은 몇 번 더 찍어서 네, 요렇게 다시 오지 않을 기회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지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테크윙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날짜랑 우리 비교해서 다시 볼게요. 자, 언제 제가 말씀드렸냐? 2024년 9월 3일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288분이 봐주셨는데 그럼 9월 3일이 언제냐? 바로 여러분 이날이에요. 네, 요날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심상치 않은 매수세가 들어왔다 말씀을 드렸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요때부터 또 정말로 바로 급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럼 여러분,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고점을 대비해서 우리가 얘기를 했을 때 35%가량 나오는 걸 볼 수 있다. 여러분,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바로 조금만 더 올라가서 우리가 다른 종목을 본다면 바로 제룡전기입니다, 여러분. 자, 다시 오지 않을 절호의 기회라고 초대박 찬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럼 또 제룡전기를 한번 봐야겠지요. 자, 제룡전기 여러분, 아까 이 날짜가 언제입니까? 9월 5일이죠. 자, 9월 5일. 네, 9월 5일 요날이지요. 네, 요날 요때 떨어졌는데 분명히 저는 이 진짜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요때부터 또 고점 대비를 한번 봤을 때 41%가 나와요. 그러면 아까 여러분 35 더하기 네, 41이면 벌써 76%의 수익률이죠. 그치요? 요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끝 아니에요. 제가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쭉 보시면은 제가 8월 29일에 필옵틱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그들의 의도가 무엇인지 공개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8월 29일. 그러면 8월 29일이 언제냐? 바로 요때예요. 요때 여러분, 아까 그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주가를 한번 떨어뜨리고 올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8월 29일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저가 잡고 여기서 매수세 들어오면서 올라왔지요. 그러면 또 이제 한 번 더 여기서 잡고 고점 대비 본다면은 고점 대비 네, 58% 수익률이 나오더라. 그러면 여러분 다 더해서 35 더하기 41 더하기 네, 58 하면은 여기서 이미 71%, 그 다음에 여기 71에서 58%를 더하면 네, 여러분 바로 139%가 나오더라 이겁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진짜 한 달 만에 나온 수익률이다. 1개월 안에 이렇게 진짜 종목 제 유튜브만 잘 보셔도 이런 결과가 나오더라. 하지만 근데 요거 유튜브만 보셔서, 그러니까 구독 눌러 주셔가지고 유튜브만 보셔도 좋은데, 만약에 내가 조금 더 정보를 얻고 싶고 이런 필옵틱스, 뭐 제룡전기, 그 다음에 테크윈 같은 정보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여기 나 아까 말씀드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확실하게 종목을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그 종목은 또 어떻게 보내드리냐 바로 말씀을 드리면은 요거 이제 제가 사용하는 문자 바다라는 사이트예요. 자, 여기 이렇게 마우스 올렸을 때 반짝반짝 거리는 거 보이시죠? 네, 실제 조작이 없는, 포토샵도 없는 실제 인터넷 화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2024년 8월 5일 11시 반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4407-6279. 저한테 이렇게 연락 주신 분들 178분한테 스윙 추천 종목을 드렸어요. 그게 바로 블루엠텍이고 매수가 9,700원, 목표가 25,000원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근데 요때 문자 받으셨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어이가 없다라고 좀 저한테 답장을 주셨는데, 왜냐면 9,700원에서 25,000원이면 여러분 기본적으로 2배가 넘는 수익률이죠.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좀 의아해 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요. 자, 4년 5개월 만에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됐고 저점이다. 그래서 저점 매수 기회니까 확실하게 대응 구간 잡아 드릴 테니 가봅시다 라고 말씀드려가지고 블루엠텍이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바로 보면은 자, 8월 5일 요날이 여러분 그날이에요. 우리 검은 월요일이라고 대한민국 증시가 박살난 날이죠. 근데 8월 5일부터 25,000원 갔습니까? 안 갔습니까? 갔지요 여러분. 자, 25,000원까지 요까지만 체크를 한다고 하더라도 정말로 여러분 수익률이 얼마? 162%가 나오더라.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139%에 162%까지 더하면은 여러분, 이것은 진짜로 그냥 뭐 여기에 어떤 숫자가 나올지 여러분 아시죠? 진짜 이거는 기대해도 되는 거예요. 300%가 넘잖아요, 여러분. 300%, 거의 300%. 이러면은 1,000만 원 넣었으면 여러분, 우리가 분산 투자 제대로 해서 1,000만 원 넣었으면은 3천만 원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주식을 해야 우리가 진짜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절대 여러분께 돈 받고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제 유튜브, 여러분 유튜브도 제가 뭐 멤버십 이런 거 없어요. 유튜브만 잘 보셔도 되는데 문제는 여러분 종목을 그렇게 잘 보고 하더라도 타점을 잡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정말 아까 말씀드린 여기 개인 번호, 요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확실하게 타점, 그리고 또 다른 종목도 유튜브로 보실 수 있지만, 하지만 정말 정확하게 대응, 나 일단 이제 이대안이를 따라서 제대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번호로 문자 주셔가지고 대응 아니면 숫자 1번 이렇게 이제 저랑 연을 쌓으시면은 확실하게 도움 드릴 테니까요. 무료로 도움 드릴 테니까 우리 진짜로 좀 제대로 좋은 정보 받아 가셔가지고 우리가 이기는 지지 않는 승리하는 주식을 같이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요? 네, 여러분 정말 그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저는 여기까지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너무 많이 말씀을 계속 드려가지고 많은 분들이 좀 지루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지만은 그래도 우리 진짜 주식에 간절하신 분들, 그런 분들께 절대 배신하지 않는 그런 좋은 결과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정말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무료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구독하신 분들은 캡처 해가지고 같이 문자로 보내주세요. 진짜 바로 온갖 정보 끌어모아 가지고 선물처럼 드릴 테니까 우리 진짜로 같이 잘 해봅시다. 아시겠지요? 네, 여러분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사랑하고 우리 모두 소중한 이 돈 잘 한번 관리해 보자고요. 여러분 사랑합니다.